본조교는 띵띵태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전방에 함성 생추한 발사.
예, 한번 출발해볼까요?
안녕하십니까.
아, 오늘 플레이까지 뭐 존나 개연승 형님으로 갔다가 잠시 내려왔습니다. 아, 신나요?
피치럼블 생각보다 좋아요.
그래요?
아, 잠깐만, 잠깐만, 형, 형들. 아이씨, 진짜.
뭐 하나 필.
왜, 왜 여기서 싸우는 거를 막고 있는데 너 짜오가 먼저 오지?
지금 유체화합니다. 실시.
잠시만요. 삼 초만요, 삼 초만.
이해할 수가 없네?
따하이! 아이씨, 유치원 키라 그래가지고 좆됐잖아요, 지금. 아하이, 좋습니다.
본조교는 띵띵태가 하는 것에 따라 천사가 될 수 있고 악마가 될 수 있습니다.
아, <laughs> 본조교는 띵띵태가 하는 것에 따라 전자가 될 수 있고 악마가 될 수 있습니다. 짜오 탑 안 오죠, 이거? 네, 떴어요.
나이스.
난 말로 안 하잖아요. 에?
아, 너무 좋아.
너무 좋아요, 여러여여여여여영. 좋습니다. 어허! 혹시 자비 없으신 분입니까?
차비가 없냐고요?
자비, 자비요, 자비.
말이, 아, 자비.
자비, 자비가 왜 없습니까?
아, 거, <laughs> 거, 거지, 거지냐고 물어본 줄 알았잖아.
<laughs> 아, 무슨.
혹시 너, 혹시 형 차비도 없는 사람입니까?
아, 좋습니다.
유체화합니다. 실시.
유치원, 아니, 잠시만, 좀만 이따가 씁시다, 좀. 아, 썼습니다, 일단. 아이, 자꾸 유차를 쓰래. 도네가. 유차 지금 몇 번 쓰는 거야, 이거. 이제는 스펠 쓰라 그런 거 안 씁니다, 이제. 스펠 자꾸 쓰면 지금 듀오라 가지고 스펠 쓰면 안 돼요, 이제.
어, 뭔가 막 상대방을 압박하고 막 그렇게 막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정글러 호응만 했더니 어느새 이기고 있어요.
그건 모르고 잡았어요.
짜오 탑동선일 텐데?
예, 왔다 죽어요.
어허, 너무 멋있어.
아, <laughs> 어떻게, 와, 어떻게 이겨?
<laughs>
자, 아, 자, 신짜오로 그거 올라프 잡기 좀 힘들어요. 텔포 씁시다, 실시.
텔포습니다.
아, 그 텔포 썼습니다, 이미.
실시.
좋습니다. 바로 썼습니다. 오케이.
Nope.
오케이.
어떻게 게임 잘 풀리네요? 그것까지 잡으면 어?
아, 아까부터 계속 못 맞춰요, 이 새끼. 아, 저렇게 큰데 어떻게 못 맞춰? 캐릭터 존나 큰데, 그냥.
<laughs>
아이씨. 진짜 아까부터 계속 못 맞춰요. 좋습니다.
정당한 영광 주고 유체화 킵니다. 실시.
아! 아!
리산드라 안 보여, 리산드라 안 보여, 아저씨.
아, 괜찮아. 와도, 와도 돼, 와도 돼, 와도 상관없어, 와도 돼.
아, 뭐야. 재미없는 친구들.
아하! 잡았어. 마지막까지 잡았어. 오케이. 아, 지원이님 반갑습니다.
Thank you. 반가워요. 선생님 바로 정당한 영화 유치원 키라 그래서 켰습니다. 자꾸 뭐 이상한 거 시켜가지고. 근데 다행히 잡았어요. 마지막에 켜가지고.
온도교는 띵띵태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전방에 함성 승추한 발사.
좋습니다. 삼 초간 발사했고요. 좋습니다.